우리 보고 싶은 유소년부 친구들 예배드리는 시간이에요. 우리 함께 예배드리는 모든 친구들을 환영합니다.
예배드리기 위해서 우리의 마음과 주변을 정리하는 시간을 가져볼까요? 방해되는 물건들은 옆으로 치워두고 바른 자세로 앉아서 함께 예배해요.
여러분, 성경책과 필기도구를 준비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질문과 그리고 참여로 이 예배를 함께 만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친구들, 이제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면서 예배를 시작할 거예요. 사도신경 후에는 신나게 찬양 율동을 하니깐요. 친구들 함께 기쁘게 즐겁게 찬양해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기름 준비된 자만이 간진 자리 들어가네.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보석이라네. 그곳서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가야 할 곳 몰라 헤매는 사람들 무너진 마음과 황폐한 마음 내 귓가에 들리네. 날 보내주소서. 무너진 그곳으로 날 보내주소서. 예수님 필요한 곳에 내가 가는 곳마다 주의 마음 가지고 주 사랑 전하도록 날 보내주소서. 무너진 그곳으로 날 보내주소서. 예수님 필요한 곳에 내가 가는 곳마다 주의 사랑 가지고 주 사랑 전하도록. 가야 할 곳 몰라 헤매는 사람들 무너진 마음과 황폐한 마음 내 귓가에 들리네.
날 보내주소서. 무너진 그곳으로 날 보내주소서. 예수님 필요한 곳에 내가 가는 곳마다 주의 마음 가지고 주 사랑 전하도록 날 보내주소서. 무너진 그곳으로 날 보내주소서. 예수님 필요한 곳에 내가 가는 곳마다 주의 사랑 가지고 주 사랑 전하도록 내가 가는 곳마다 주의 사랑 가지고 주 사랑 전하도록.
사랑이 많으신 주님, 오늘도 하루를 주심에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매일매일을 선물로 주시는 주님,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하루를 소중하게 보낼 수 있도록 해주세요. 오늘은 특별히 예배를 드리는 날입니다. 예배를 드리고 말씀을 들을 때 보고 싶은 유소년부 친구들이 예배드리는 곳곳에 하나님 찾아가 주시고 마음 문을 열어주세요. 이번 한 주 하나님을 생각하고 계속해서 기도하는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해주세요. 여전히 코로나는 사라지지 않고 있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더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나만 생각하지 않고 힘들고 어려워하는 사람들을 생각하고 기도하고 행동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또 우리 친구들이 학교에 나가고 있습니다. 학교에서도 우리 친구들 안전하게 지켜주세요. 언제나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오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아온지라. 입을 열어 가르쳐 이르시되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임이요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임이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임이요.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임이요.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임이요. 아멘.
유소년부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팔복의 여섯 번째 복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할 거예요. 오늘도 하나님 나라를 다섯 글자로 표현하면서 이야기를 시작해 볼게요. 하나님 나라, 하나님 닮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질문을 먼저 드릴게요. 여러분들은 교회를 왜 다니나요?
그, 글쎄요. 행복하려고?
알아요. 예수님 믿고 구원받으려고 다니는 거죠?
네, 좋은 의견들 고마워요. 우리가 교회를 다니고 신앙생활을 하는 것은 우리가 예수님을 닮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을 닮기 이전에 하나님을 닮아가는 삶을 살아야 해요. 예수님은 이 땅에 산 사람들 중에서 하나님을 가장 완벽하게 닮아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신 분이죠. 그래서 하나님 닮기에 가장 완벽한 모델인 예수님을 닮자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서 계속해서 하나님을 닮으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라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살라고 말씀하시죠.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이유는 하나예요. 하나님은 인간을 너무나도 사랑하시고 인간이 행복해지길 원하세요. 인간이 행복해질 수 있는 방법, 그게 바로 하나님을 닮아가는 삶을 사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저는 여러분께 어떻게 하나님을 닮아갈 수 있을지 알려드릴게요. 하나님을 닮아가야 하는 부분들, 그리고 하나님을 닮아갈 수 있는 방법들은 너무나도 많지만 오늘 저는 여러분께 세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하나님을 닮아가기. 첫 번째, 내가 되기. 두 번째, 생명을 좋아하기. 세 번째, 폭력을 싫어하기. 첫 번째, 내가 된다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
하나님께서는 자기 스스로를 이렇게 소개하세요. 스스로 있는 자. 스스로 있는 자라는 뜻은 누구에게도 조종당하지 않고 지배당하지 않는다는 뜻이죠.
아, 근데요. 저는 누구에게도 지배당하지 않고 조종당하지도 않는데요?
그래요. 오래전 노예가 있었던 시절처럼 지금은 눈으로 보이게 누군가를 조종하거나 지배하는 일들이 많이 있진 않죠. 하지만 다른 방식으로 이 세상에서는 지배하고 조종하는 일들이 생겨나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많이 보는 티비, 유튜브에서는 끊임없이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죠. 돈이 많아야 행복해질 수 있다. 인기가 많아져야 행복할 수 있다. 남들보다 더 큰 힘을 가져야 행복할 수 있다. 이렇게 우리에게 이야기해요. 여러 가지 다른 방식으로 말이죠. 하나님께서는 한 번도 그렇게 말씀하신 적이 없으세요. 하지만 사람들은 그 이야기가 진짜인 것처럼 믿고 행동해요. 행복해지고 싶기 때문이죠. 그래서 사람들은 돈에 지배당하고 인기에 조종당하고 더 큰 힘의 노예가 되어 살아가요. 그렇게 절대로 행복해질 수 없는데 말이죠.
그 과정에서 사람들은 잊어버려요. 정말 내가 원하는 게 무엇인지, 정말 나를 행복하게 하는 게 무엇인지 잊어버려요. 그렇게 다른 사람들이 준 욕심에 지배당하고 조종당하는 우리 인간들을 하나님께서는 불쌍하게 바라보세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 마음속에 가득 찬 욕심에 조종당하지 말라고, 너를 지배하는 욕심들을 씻어버리고 마음이 청결한 자로 살아가라고 말이죠. 그럴 때만이 하나님을 볼 수 있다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리고 그게 바로 내가 되는 거예요.
두 번째는 생명을 좋아하기예요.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만드셨어요. 그리고 세상을 좋아하셨죠. 세상 속에 생명들을 만드시고 그 생명들을 보기 좋다고 하셨어요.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인간을 만드신 하나님은 그 인간을 보시면서, 하나님의 뜻을 닮은 그 인간을 보시면서 너무나도 좋아하셨어요. 하나님은 좋아하시는 분이세요. 무엇보다도 생명들이 생명답게 살아가는 것을, 인간들이 인간답게 하나님의 형상으로 살아가는 것을 너무나도 좋아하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닮을 때 생명을 좋아하시는 하나님을 닮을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인간들은 너무나도 행복했어요. 그 모습을 보시는 하나님도 행복하셨고요. 그런데 사람들은, 인간들은 하나님의 뜻을 향해 가지 않고 죄를 향해서, 폭력을 향해서 나아갔어요. 그래서 인간들이 선택한 죄와 폭력은 세상을 파괴하고 생명들을 파괴하고 인간 자신까지 파괴하기에 이르렀어요. 생명을 너무나도 사랑하시는 하나님은 그 생명들을 파괴하는 폭력을 너무나도 싫어하세요. 그래서 하나님 닮기 세 번째는 폭력을 싫어하기가 되는 거죠.
내가 되기, 생명을 좋아하기, 폭력을 싫어하기, 모두 모두 너무 어려워요.
어렵죠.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한 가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하나님 닮아가는 한 가지 방법이긴 하지만 이 방법은 세 단계로 나뉘어져 있어요. 저를 잘 따라와 주세요. 먼저 일 단계. 여러분들의 삶을 기록하는 거예요. 이미 일기를 쓰고 있는 친구들도 있겠죠? 근데 단순히 기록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좋아하는 생명과 싫어하는 폭력을 기록해 보는 거예요. 좋아하는 생명을 기록한다고 하니까 조금 어려울 수 있겠네요. 그냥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것들, 여러분들을 기분 좋게 만드는 것들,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지 않으면서 나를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것들에 대해서 써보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을 힘들게 하는 것들, 여러분들을 고통스럽게 하는 것들, 혹은 어떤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들의 그 폭력에 대해서 기록해 보는 거예요.
자, 오늘의 일기를 써볼까? 일단 내가 좋아하는 것들에 대해서 한번 써볼 거야. 어, 일단 아, 난 비 오는 소리가 너무 좋아. 그리고 고양이, 그리고 강아지 너무 좋고, 음, 아, 그리고 초록색, 초록색으로 돼 있는 뭐 숲들 뭐 그런 거 보면 완전 힐링. 그리고 아, 떡볶이, 아, 떡볶이 진리죠. 아, 그리고 음, 아, 그 말라위에 있는 친구들 생각하면 왠지 짠하고 그냥 좋아. 오늘 새롭게 좋아하게 된 것들도 있지? 아, 한강에 있는 오리들 <gasps> 막 물장구 치고 놀면 너무너무 귀엽지? 짠!
음, 이번엔 내가 싫어하는 폭력에 대해서 써볼까? 일단 전쟁. 전쟁이 너무 싫어. 그리고 음, 코로나십구, 코로나십구 너무 싫어. 그리고 사람들을 향해서 욕하고 때리고 힘없는 친구 무시하는 것도 너무 싫어.
음, 그리고 물건 던지는 사람들, 그것도 너무 싫다. 음, 오늘 새롭게 싫어하게 된 폭력은 그거! 소리 지르는 거! 음, 너무 듣기 싫어.
다음은 이 단계. 여러분들이 기록한 그것들을 보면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내가 좋아하는 그 생명들이 더욱더 행복해지길, 그리고 내가 싫어하는, 내가 사랑하는 생명들을 괴롭히는 그 폭력들이 사라지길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거죠. 마지막으로 삼 단계. 여러분들이 기록한 대로 그리고 기도한 대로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거예요. 내가 좋아하는 것들을 더욱더 행복하게 만들고, 그리고 내가 싫어하는 폭력들을 미워하면서 내 삶 가운데에서 없애면서 살아가는 거죠. 그렇게 여러분들의 삶은 하나님을 닮아가게 될 거예요. 그럼 오늘 본문을 한번 살펴볼까요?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며. 마음이 청결한 자라는 뜻은 하나님께서 처음 우리를 만드셨던 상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어졌던 그 상태를 이야기해요. 우리 마음속에 어떠한 죄도 어떠한 욕심도 차 있지 않았던 그 깨끗했던 상황을 이야기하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을 닮기를 노력해야 된다고 여러분께 말씀드렸죠? 하나님을 닮는다는 것은 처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신 그 하나님의 형상의 상태로 돌아가는 것을 이야기해요. 하나님 닮기로 살아갈 때, 하나님을 닮아 살아갈 때, 하나님의 형상으로 되돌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을 보게 될 거예요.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하나님 아닌 다른 것들을 닮으라고 우리에게 계속해서 이야기해요. 남들보다 더 큰 힘을 가지라고, 남들보다 더 높이 올라서라고, 그렇기 위해서는 어떤 방법이든 사용해도 상관없다고, 그렇게 우리를 조종하고 지배하려고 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시죠. 그렇게 조종당하지 말고 지배당하지 말라고요. 그렇게 해서는 결코 행복해질 수 없다고 말씀하시죠. 하나님은 하나님을 닮으라고 말씀하세요. 여러분, 우리 이제 하나님 닮는 삶을 한번 살아봐요. 하나님께서 하신 것처럼 생명을 사랑하고 폭력을 미워하는 삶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처음 여러분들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드셨을 때처럼 너무나도 여러분들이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유소년부 여러분, 이제 말씀을 마칠게요.
만약에 하나님께서 지금 제게 나타나셔서 인성아, 내 소원이 뭐냐? 라고 물으신다면 전 이렇게 대답할 것 같아요. 하나님, 저와 제가 사랑하는 사람들, 그러니까 생명을 사랑하고 폭력을 미워하는 사람들이 정말로 행복해졌으면 좋겠어요. 라고 대답할 것 같아요. 즉, 우리 유소년부 친구들이 모두 모두 행복해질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우리 한 주간 이렇게 살아가 봐요. 내가 되어 살아가 봐요. 마음이 청결한 자로 살아가 봐요. 그래서 그 깨끗한 마음에 생명을 사랑하고 폭력을 미워하는 마음만 담으며 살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살아갈 때 여러분들이 정말 정말 행복해졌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께서 처음 여러분들을 만드셨을 때처럼 말이죠. 우리 유소년부 친구들 한 주간 하나님 닮아가며 하나님 바라보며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길 간절히 진심으로 응원하면서 기도할게요. 여러분들 잘할 거예요. 화이팅! 하나님 나라, 하나님 닮기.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유소년부 학생들이 모두 모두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마음속에 불필요한 욕심들을 씻어버리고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생명과 세상을 마음껏 사랑하고 폭력들을 용감하게 거부하면서 마음이 청결한 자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학생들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그럴 때 하나님을 보는, 하나님을 닮는 우리 학생들의 삶이 지금보다 더, 더, 더 행복해질 수 있도록 은혜 내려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내게 있는 향유옥합 주께 가져와 그 발 위에 입 맞추고 깨뜨립니다. 나를 위해 험한 산길 오르신 그 발, 걸음마다 크신 사랑 새겨집니다.
하나님, 우리가 드리는 이 예물이 하나님 나라를 회복시키고 생명들을 살리는데 잘 쓰여지게 해주세요. 물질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이 그렇게 쓰여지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